이제부터 말년 시작이니까요. 말년에 그래도 괜찮은 운이에요. 살아오시느라고 고생하셨고 이제 환갑이니까 다시 새 출발 새 마음 하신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경사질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신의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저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에 우리 육십일 세가 되신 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육십일 세라는 우리 뱀띠분들 이 나이까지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
어, 우리 일단 육십일 세 여러분들 굉장히 머리가 좋아요. 그리고 지혜도 많고 총기도 많고 그리고 삶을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들한테 밉보일 행동 하지 않고 그리고 내 양심 팔아먹는 짓 하지 않고 굉장히 정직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근데 이분들 자체가 워낙 인간의 덕화가 조금 부족한 사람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가정에 뭐 장남으로 태어나든 장녀로 태어나든 남자로 태어나든 여자로 태어나든 막내로 태어나든 중간으로 태어나든 내가 이 집에 굉장히 솔선수범해서 내가 모든 걸 조금 떠안고 책임을 지고 가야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이 소리는 즉 여자로 태어나면 내가 이 집에서 장남 역할을 해야 돼요. 남자로 태어나면은 내가 이 집안의 아바 역할을 해야 돼요. 약간 이런 식으로 내가 이 집안의 가장 역할을 좀 많이 했었어야 됐다. 그리고 이 사람 저 사람 뭐 내 새끼가 됐든 내 서방이 됐든 내 가족이 됐든 내 뭐 친척이 됐든 내 지인이 됐든 모든 걸 좀 내가 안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돈을 벌어도 항상 내가 주변 인구들 때문에 돈이 조금 많이 나간다.
음.
그리고 내가 너무 이제 기계적으로 계산적으로 항상 한 푼을 일 원을 벌어도 십 원처럼 생각하고 천 원을 벌어도 만 원처럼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대다수인데 그렇게 삶을 살아도 항상 내가 빵꾸가 나는 경우가 많아. 왜냐? 나한테는 그렇게 투자를 많이 안 해요, 이분들은. 왜냐면은 이 육십일 세가 보여지는 거에도 중요를 하지만은 이 부분들에 있어서 외적인 것보단 내적인 걸 조금 더 더 중시하는 부분들이 많아. 그래서 남들을 봤을 때 외적인 게 화려한 것보다 내적인 게 더 풍족한 게 맞다. 그리고 굉장히 고지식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걸 잘 따지시는 분들이 많거든.
네.
그래서 나한테 투자하는 것보다는 내가 주변 인구들한테 돈을 줬으면 더 줬고 빌려줬으면 더 빌려줬고 투자를 했으면 더 투자를 했지 내가 먹는 건 그렇게 많지가 않다. 즉 하지만 여기서 내가 먹는 게 많지가 않다 보니까 실속이 조금 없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은 천심이야.
네.
그래서 이분들은 마음이 항상 착하게 착하게 살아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 되게 노력파들이 많아.
음. 음.
이때까지 인생을 살아오기를. 그래서 굉장히 조금 열심히는 살아도 실수가 없이 살았다.
음.
그리고 인간들한테 조금 덕화가 없기 때문에 항상 남 퍼주다 끝났다.
아.
남 해주다 끝났다.
음.
약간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시는 부분들이 많죠.
아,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해주고도 좋은 소리 못 듣고 오히려 내가 뭐 돈을 빌려준다든지 줘도 돌아오지 않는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음, 그럼요. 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이 귀가 절대 여리지가 않아요.
음.
이분들은요, 이 육십일 세 이 뱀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머리가 지혜스럽기 때문에 남들이 이걸 하고 저걸 하고 이걸 하고 저걸 해라 라고 말을 해도 백 번은 곱씹어 볼걸?
음.
계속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고 내가 정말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정말 나한테 질문을 굉장히 많이 던지시는 부분들이 하나야.
음.
그게 뭐냐면은 굉장히 일을 하, 일을 벌리기 전에 뭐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뭐 어떤가의 일을 하기 전에 굉장히 나한테 질문을 많이 해.
음. 음.
내 자신 스스로한테.
음.
이렇게 해서 이게 풀릴까, 저렇게 해서 저게 좋을까, 이렇게 해서 이걸 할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절대 귀가 여리다고 할 수 없는데, 이 분들은 굉장히 불쌍한 사람들 그냥 못 지나간다고 하잖아요. 옛날 말로. 그지도 뭐 십 원 주고 백 원 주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 목마르다면 물 주고 밥 주고 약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육십일 세 뱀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분들도 남 불쌍한 꼴을 못 보니까, 나보다 힘든 사람이니까, 그래도 내가 이 사람을 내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면 믿으니까, 약간 이런 마음 때문에 조금 남들한테 돈을 많이 빌려주든지 안 그러면 조금 해주든지, 못 받을 것 알면서도 해주는 게 이 사람들이거든.
음. 음. 음.
받지 못할 걸 알면서도 해줘.
음. 네.
그러다가 나중에 정작 나한테 십 원 땡전 한 푼 없으면 그때 후회를 하는 게 뱀띠 여러분들이야. 아, 그래서 조금 안타깝지 마음이. 착하긴 한데.
그러면 우리 뱀띠분들 정말 좀 앞으로 좀 좋은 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는데요.
음. 네.
하반기부터 이분들 좀 어떠한 변화들이 찾아올까요?
이분들은 하반기 때부터요. 이 뱀띠 여러분들 하반기 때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어쨌든 육십일 세잖아요. 환갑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그게 아실 게 뭐냐면은 육십일 세가 돼서 환갑이 되면 내가 응애응애 다시 태어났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말년의 초기야. 이제 딱 스타트 땅땅땅 찍은 거야.
음.
나 말년 시작이야.
음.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내 자신을 갖다가 잘 꾸려나가야 돼요.
음.
맞잖아요. 우리가 사십 대 들어가서 오십 대 이제 중후반 들어가면서 내 말년을 준비를 하잖아.
음.
이제 정년퇴직을 하든지 뭐 사업을 하든 뭐 직장을 하든 뭔가 정리를 해서 이제 말년에 내가 먹고 살 거를 꾸려나가야 되는 게 딱 이 나이 때잖아요.
음. 음.
이 부분들은 굉장히 잘 알고 넘겨가야 돼요. 왜냐? 이분들은 올해 환갑 수황이 있어요. 이 환갑 수황을 만약 이게 살이거든.
음.
이 살을 맞게 된다고 하면은 은근히도 금전도 풍파요, 인간도 풍파요. 말년에 개고생하기 딱 좋은 나이에 운때가 지금 그래요.
음.
그래서 절대 남들한테 돈 빌려주지 마세요.
음.
내 주변 지인이 정말로 어? 힘들다고 해도 웬만하면은 그 사람들과 의논하고 공론해서 방법을 제시를 해주든 길을 알려주든 그러지, 절대 내 주머니에서 돈을 빌려준다든지 뭘 한다든지 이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은 육십일 세가 올해 환갑수황 맞으면은 금전으로 굉장히 깨지는 운이 많거든.
음.
그리고 난 다음에는 뭐 사업이라든지 영업 같은 거는 괜찮아요. 우리 육십일 세 여러분들 굉장히 지혜가 많기 때문에 사업을 하셔도 꼼꼼하게 하신단 말이야.
음.
되게 꼼꼼하고 세심하고 하나를 알면은 열 가지를 알기 때문에 굉장히 내가 남들한테 뭘 시켜도 마지막 판단과 마지막 검사는 다 내가 해야 될 정도로 한 사람이 열 사람 몫 하는 게 뱀띠거든. 이 육십일 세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올해 사업운도 뭐 괜찮아요.
음.
이대로 가면서 잘 하면 되고, 그리고 육십일 세 여러분들이 하반기 들어가면서 경사진리도 많아.
왜냐면은 이게 육십일 세 여러분들의 운때는 원래 올해는 인구가 줄어라 식구가 줄어라 하는 운때긴 하지만은 그래도 내 주변 지인 말고 가족, 뭐 내 자식이 됐든지 뭐 내 친척이 됐든지 인구가 조금 늘라는 경우가 있어.
음.
그래서 자식에 대한 뭐 경사라든지 영화가 조금 나올 수도 있는 형국이고, 그리고 뭐 영업 같은 경우 사업도 뭐 난 다 괜찮다라고 보여요. 그 나쁘지가 않습니다.
음, 오, 괜찮네요, 선생님.
아.
그럼 선생님, 이분들 이제 나이가 또 육십일 세다 보니까 또 말년을 준비할 나이잖아요.
음, 그럼요.
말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말년의 운기, 그래도 이분들은 여러분들 착한 선한 끝에는 복이 와요. 착한 끝에는 분명히 뭐가 있어도 있거든요.
음.
이 여러분들 굉장히 착하게 사신 분들 대다수가 많다 그랬잖아.
음.
굉장히 마음일심 착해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한테 피해주지 않고 살았습니다.
음.
착한 끝에는 복이 있고 선한 끝에는 뭔가 있어도 있기 때문에 이분들 말년 괜찮아요.
음.
근데 말년 들어서 정말 나를 조금만 더 생각을 했으면 좋겠는 부분이 있긴 해.
음.
왜냐? 한 번 착한 사람은 성향은 절대 바뀌지가 않는다 그랬어. 한 번 착한 사람은 끝까지 착해.
네. 음.
그래서 뭐 내 자식이 돈을 뜯어가든지, 뭐 내 지인이 뭐 돈을 빌려달라든지, 내 금전만 조금 잘 지키면서 넘어가면은 나중에 말년 고생 그렇게 크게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음. 음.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
음. 아우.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운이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올해년 수전에 뭐 문서를 변동을 번다든지, 뭐 집 이사를 하고 싶어요, 뭘 문서를 하나 사고 싶어요, 이거는 꼭 상담을 해서 조금 상의를 하고 넘기셔야 돼요.
음.
왜냐면 이것도 투자라고 하면 투자고 금전이 많이 나가는 일이기 때문에 문서의 운도 들긴 해요.
음. 음.
근데 여기서 잘못 까딱하다가는 그 투자한 거나 뭐 문서적으로 조금 충이 좀 붙을 수가 있어. 시시비비 좀 많이 많아질 수도 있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문서 변동, 뭐 집 이사, 뭐 사업 변동, 사업 이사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꼭 상담을 한번 받으시고 조금 지혜스럽게 원래 하시던 것처럼 꼼꼼하게 따질 거 다 따져보시고 결정을 하시면은 늘어가는 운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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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운입니다.
음. 아, 좋습니다, 선생님.
음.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분들 위해서 희망의 한 말씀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말년 시작이니까요. 말년에 그래도 괜찮은 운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때까지 어쨌든 육십일 세까지 살아오시느라고 고생하셨고 이제 환갑이니까 다시 새 출발 새 마음 하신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경사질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